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만나 정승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만나는 마태복음 13장 3절로 9절 말씀입니다. 하늘양식 빨리 받으러 가시지요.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농부가 씨를 뿌립니다. 1세기경 이스라엘의 밭들은 좁고 길게 생겼고 울타리 없이 작은 길로 둘러싸여 있는 형태였습니다. 농부는 씨를 담은 자루를 옆구리에 차고 씨앗을 한 줌씩 집어 넓게 뿌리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의 단점은 숙련된 농부라 해도 밭의 가장자리까지 빈틈없이 씨앗을 뿌리려고 하다 보면 자신이 의도하지 않은 땅에도 씨앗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씨가 좋은 땅에 뿌리를 내리지 못했고 땅의 종류에 따라 씨앗이 자라는 여부가 달라졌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만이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지요. 씨 뿌리는 비유의 의미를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직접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럼 주시는 말씀 속으로 바로 출발해 볼까요? 길가에 떨어진 씨들은 채 싹을 내지도 못한 채 말라가고 새가 와서 먹어버립니다. 어떤 씨들은 흙이 얕은 돌판에 떨어집니다. 돌이 많은 밭이라기보다는 땅 밑에 암반이 있고 그 위에 흙이 비교적 얇게 덮여 있는 땅을 말합니다. 얼핏 보면 기름진 땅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씨앗은 금세 싹을 내기는 하지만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필요한 수분과 양분을 공급받지 못해 금세 말라 죽어버립니다. 어떤 씨들은 잡초가 무성한 땅에 떨어집니다. 잡초들이 토양의 수분과 양분, 햇빛까지 빼앗아가기 때문에 싹을 틔우고 잘 자라는 것처럼 보이던 식물들은 곧 죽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우리가 아는 대로, 그리고 본문이 표현하는 대로 100배, 적어도 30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 비유는 비유의 해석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여기서 씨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설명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 지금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어떤 사람이 되어가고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관한 말씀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밭의 상태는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모든 비유는 항상 전제가 있지요. 이 비유는 씨 뿌리는 사람과 씨앗을 뿌리는 기법, 씨앗의 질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100배의 결실을 하는 씨앗과 길가에 떨어져 허무하게 새에게 먹혀버리는 씨앗은 씨를 뿌리는 농부의 방법과도 씨앗의 질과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변수는 오직 땅의 상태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비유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어떻게 말씀을 전하는지에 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을 듣는 사람의 상태에 따라 차이가 나타나는 변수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는 변화는 실질적으로 오로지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의 상태, 좁혀서 말하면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것이 오늘 비유입니다. 길가와 같은 마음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아예 전달할 수 없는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무관심, 무감각, 죄를 사랑하는 성향 등 이 어떤 사람의 마음 상태를 복음의 메시지, 진리가 전혀 스며들 수 없게 만들고 하나님 나라 복음은 그 사람에게 아무런 의미가 되지 못합니다. 이 과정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본문에서는 악한 자로, 오늘 본문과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 8장에서는 마귀가 이 과정에서 임무를 수행한다고 설명합니다. 마치 길가에 떨어진 씨를 새가 먹어버리듯이 전달되는 말씀의 의미를 듣는 사람이 깨닫기 전에 사탄이 그 말씀을 빼앗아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얄팍한 흙과 같은 마음은 들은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하나님 말씀이라는 씨앗은 성공적으로 그 사람에게 전달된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비유는 이런 사람들이 말씀을 즉시 기쁨으로 받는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보면 어떨까요? 어떤 말씀을 듣고 바로 그 자리에서 오늘 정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 삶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라고 반응한다는 것이지요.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치 암반이 얇은 흙에 떨어진 씨가 금세 뿌리를 내리는 것처럼 보이다가 곧 말라 죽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던 사람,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던 사람이 막상 이 믿음으로 살아가기 어려운 상황을 실제 만나면 곧 들은 말씀을 포기해버립니다. 그 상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이런 사람은 쉽게 은혜 받았다라고 하기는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 나라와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잡초가 있는 땅과 같은 마음의 상태에 대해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또 가시덤불 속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 열매를 맺지 못한다. 가시덤불 땅은 하나님을 깊이 있게 공부하려고도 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도 하는 노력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하나님 상태를 알고 하나님 나라를 사는 일이 이루어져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과 성숙을 가로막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지요. 누가복음 8장은 여기에 인생의 향락을 추가합니다. 이러한 잡초가 없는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얼마나 이 잡초들을 제거할 수 있느냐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알고 하나님 나라를 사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요소가 된다는 것을 이 비유는 분명히 합니다. 돈과 쾌락을 사랑하는 것, 이것을 많이 얻고 누리려고 근심하는 것만큼 하나님 나라 복음을 거스리는 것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보낸 목회서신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야고보서는 세상의 쾌락을 쫓는데 애쓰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강한 어조로 말합니다. 간음하는 사람들이여, 세상과 벗함이 하나님과 등지는 일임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세상의 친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열매를 많이 맺는 좋은 땅이 어떤 상태인지는 사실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길가의 땅도 아닌, 암반 위에 얇은 흙도 아닌, 그리고 잡초가 없는 바로 그런 땅이지요. 풀어서 설명드려 볼까요? 말씀을 듣고 깨달으려는 마음이 있는, 말씀에 감정적으로 반응할 뿐 아니라 의지를 가지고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고 자기 삶에 적용하는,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과정에서 어려움을 만나도 그 어려움을 넘어서서 계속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삶을 시도하는 사람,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세속적인 염려와 욕심들을 계속 제거해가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해 가르치시면서 사실 예수는 많이 속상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그 가르침을 제대로 들으려 하지 않거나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오늘 비유를 말씀하시기에 앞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아는 깨달음이 주어졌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어가는지 안다. 그러나 이 선물, 이 깨달음은 누구한테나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주어지지 않았다. 누구든지 준비된 마음이 있으면 언제라도 깨달음과 이해가 막힘없이 흐른다. 그러나 준비된 마음이 없으면 깨달음은 흔적도 없이 금세 사라진다. 내가 이야기로 말하는 것은 그런 이유다. 마음을 준비시키고 마음을 열어 깨닫도록 주의를 환기시키는 것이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몫, 그들의 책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책임은 전하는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듣는 사람의 몫이 큽니다. 따라서 하나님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우리는 먼저 기도를 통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만 합니다. 에스겔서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로운 영을 넣어주며 너희 몸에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갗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읽거나 듣기에 앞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서 굳은 돌과 잡초를 제거해 주시기를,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성령의 이끄심에 협력하여 좋은 땅이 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빚어지는 우리가 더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마음을 살피고 다듬으며 살아가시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